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공통수학 동아 출판사 단원 마무리 스물여덟 문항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범위는 연립부등식부터 행렬 파트에 해당하는 마무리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연립부등식 문제이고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값이 숫자 사이에 있는 경우라면 첫 번째는 절대값을 그냥 벗긴 상태를 하나를 풀어주시고, 두 번째는 마이너스를 곱하고 전체 마이너스를 곱하고 부등호를 방향을 반대로 한 거, 이 두 가지를 따로따로 풀어주십니다. 그래서 밑에는 이를 더하면 일이랑 마일 사이, 자, 이 사이에 정수 존재하는 게 사와 오, 두 번째는 마 일과 영이 되겠습니다. 이 네 개를 다 더한 값, 즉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얘는 두 가지 범위로 절대값이 영이 되는 경우, 삼분의 이보다 작은 경우 마이너스를 곱하고 절대값을 벗겨주시고, 그러면 이항하면 사 엑스는 영, x는 영 이상. 이 범위 내에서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어, 나온 답과 범위와 겹치는 부분을 정답으로 적어주시고, 두 번째는 삼분의 이 이상, 음, 그냥 절, 절대값 안이 양수이므로 그냥 절대값을 벗겨주시고, 이 엑스 사, x는 이 이하. 그래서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은 삼분의 이 이상 이 이하, 일 번 또는 이 번이 정답이고 삼분의 이가 중간에 걸쳐서 있고 연결되므로 최종 답은 영 이상 이 이하가 되겠습니다. 이 안에 정수의 개수는 영, 일, 이 총 세 개가 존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연립부등식의 해가 일과 이 사이인데 등호가 들어간 거는 밑에 있는 해가 될 것이고 이차 방정식에, 즉 일을 넣으면 영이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b값은 오가 될 것이고, 이는 등호가 없는 부분은 당연히 위에서 나온 것이고 이차 방정식의 해가 되므로 이를 대입한 값이 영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정수의 x값의 합이 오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을 풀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. 두 번째는 삼으로 나누면 삼분의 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. 따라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분의 엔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은 범위 내 이 사이에 정수의 값의 합이 마 일, 영, 이렇게 두 개만 더하면 아직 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일, 이, 삼까지 더해야 합이 오가 됩니다. 그래서 n분, 삼분의 엔 마이너스 일은 삼이랑 사 사이의 숫자가 될 것이고 등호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사는 가능하지만 삼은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양변에 삼을 곱하시고 일을 더하시면 따라서 자연, 이 조건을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대값은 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길이가 십육인 철사를 구부려서 직사각형을 만들려고 한다. 만족, 조건을 만족시키는 긴 변의 길이를 a라고 한다. 그러면 a, a가 되고, 그럼 세로는 십육에서 이에이를 빼고 이를 나눈 게 세로 하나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팔 마이너스 a가 될 것입니다. 자, 첫 번째 긴 변의 길이와 짧은 변의 길이의 차이는 이 이상이다. 그래서 이에이가 십, 첫 번째 가, a는 따라서 오 이상이 될 것이고, 두 번째 어, 넓이는 a와 팔 에이를 곱한 값은 칠 이상이다. 팔 에이 마이너스 칠이 영 이상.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일이랑 칠 사이가 a의 범위가 되겠습니다. 이 번은 일 번과 이 번이 겹치는 부분은 따라서 오 이상 칠 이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느 회사에서는 환경을 위해 사원들에게 대중교통으로 출근할 것을, 출퇴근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. 아, 한 달 동안 출퇴근한 사원이 N명이다. 이 한 명당 이만큼의 돈을 지원하기로 했다. 그러면 N명 곱하기 이, 어, 얘를 하시면 총 지급된 금액이 나올 것이고, 여기다가 N명한테 지급을 했고, 이게 이백만 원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 이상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양변에 어, 천을 나누시고 전개하시면 n제곱 플러스 십 엔 마이너스 이천 영 이상, 그럼 오십 곱하기 사십에 마이너스 사십, 따라서 마이너스 오십 이하 또는 사십, n은 사십 이상, 즉 최소값은 사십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절대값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부등식을 푸는 것인데 마이너스 일과 이를 기준으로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눌 것입니다. 첫 번째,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주어진 부등식의 절대값은 모두 음수이므로 마이너스를 곱하고 내보냅니다. 그래서 정리를 어, a 플러스 사가 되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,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 구했기 때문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겹치는 부분이 정답이 될 것이고, 여기서 최종적인 답이 이런 답이 나왔다는 얘기는, 자, 여기서 얘기하는 마이너스 십이는 세 개의 영역 중에 첫 번째 영역, 지금 푼 부분에서 마이너스 십이가 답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어, 이 마이너스 a 빼기 사가 십이, 마이너스 십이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고, 이때 a 값은 팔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a는 팔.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마이너스 십이 이상 일보다 작다, 작다가 나오고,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이보다 작을 때는 첫 번째 부등식은 양수이니 그냥 벗겨질 거고 뒤에는 음수이니 마이너스를 곱할 것입니다. a는 팔이 나왔고 삼 엑스 팔, x는 삼분의 팔 이하. 따라서 이거, 이것과 이것의 어, 겹치는 부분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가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 이상에서는 둘 다 양수이므로 그냥 벗겨줍니다. 둘 다. 마이너스 x 플러스 이, 팔, x 사 이하. 그래서 겹치는 부분은 따라서 이 이상 사 이하. 따라서 일 번 또는 이 번 또는 삼 번이 정답이고 끝부분이 다 연결되므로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십이 이상 사 이하가 되겠습니다. 이때 b는 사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b는 사. 자, 그 다음에 다항식을 전개했을 때 항의 개수는, 자, 두 번째 가로를 전개하면 항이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서로 다른 항이 지금 세 개, 세 개가 있으므로 총 삼 곱하기 삼, 아홉 개의 항이 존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과 같은, 자, 네 개의 영역으로 있고 네 가지 색깔로 칠하려고 하는데 이웃한 건 같은 색이면 안 되고 같은 색은 여러 번 사용해도 됩니다. 자, 이때 이 그림을 조금 더 단순하게 생각을 해본다면 A와 D가 지금 B와 C의 두, 조, 두 면에서 만나고 있는, 뭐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. 이때 첫 번째 A와 D가 같은 색일 때와 A와 D가 다른 색일 때로 나누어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A와 D가 같은 색이라면 여기 네 가지, 얘는 세 가지, 그리고 C는 A와 B와 달라야 되므로 두 가지, 즉 스물네 개.
A와 D가 만약에 다르다면 여기 네 가지, D에 세 가지, B는 A와 D와 달라야 되므로 두 가지, 그리고 C는 이 세 개와 모두 달라야 되므로 한 가지밖에 없겠습니다. 그래서 사, 삼, 이, 스물네 가지, 두 개를 더한 값, 즉 사십팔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총 일곱 그루를 심는데 어, 번갈아서 심는다. 그래서 조경, 과실, 조경, 과실, 조경. 지금 조경이 네 개니까 어, 이렇게 심겠다는 겁니다. 조경 네 개를 심고 그 사이에 어, 과실수 세 개를 심어야 번갈아 심을 수가 있을 것이고, 일단 조경수 네 개를 일렬로 심고 그 뒤에 어, 사이사이에 과실수를 심으면 되므로 사 팩 곱하기 삼 팩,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육을 하시면 백사십사 개가 정답이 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여섯 곡으로 재생순서를 정할 때 A와 B 사이에 A와 B 사이에 세 곡을 넣는다. 자, 그럼 A와 B를 나, 나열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을 것이고, 나머지 A와 B 말고 네 개 중에 세 개를 여기에 세 자리에 일렬로 나열하는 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, 즉 스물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십팔 가지가 A, B 사이에 세 곡을 넣어서 하나의 덩어리를 만든 겁니다. 그럼 남아있는 한 곡이 있고 이 덩어리와 한 곡을 일렬로 나열하는 이 팩토리얼을 곱하게 되면 전체는 구십육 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부터 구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아홉 장의 카드 중에 두 장을 뽑아서 뽑을 때 뽑은 카드에 적힌 두 수의 곱이 짝수인 경우, 자, 그러면 두 수가 짝수나 홀수 혹은 짝수 짝수 홀수 홀수 이 세 가지가 있을 텐데 위에 두 가지가 곱했을 때 홀수가 짝수가 나오는 경우입니다. 얘는 곱하면 홀수가 나오겠죠. 그래서 전체 구 씨 이에서 홀수 두 개를 뽑는 걸, 홀수는 지금 다섯 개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걸 빼면 우리가 원하는 첫 번째, 두 번째 경우의 수가 나, 나오겠습니다. 그래서 구 씨 이는 삼십육 빼기 십 하니까 스물여섯 가지가 나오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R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. 일단 뒤에 있는 숫자가 같아도 당연히 등식이 성립할 것입니다. 그래서 R은 이, 두 번째는 두에 있는 숫자 두 개를 더했을 때 십구가 돼도 등식은 성립합니다. 삼 알은 십오, 따라서 R은 오, 따라서 이 또는 오가 R의 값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음 방정식을 만족하는 자연수의 순서쌍을 개수를 구하여라. 자, 자 여기서 기준을 어, 계수가 제일 큰 z를 기준으로 해야 빨리 줄어들기 때문에 z에다 일을 넣으면 z가 일일 때 x 더하기 이와이는 십사, 두 번째 z가 이일 때 x 더하기 이와이는 십일, 세 번째 z가 삼일 때 x 더하기 이와이는 팔, z가 사일 때 x 더하기 이와이는 오, z가 오가 되면 그러면 x 더하기 이와이는 이가 되는데 어, 그걸 만족하는 자연수 엑스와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만 해보시면 y가 일부터 가능한 값이 육까지 가능합니다. 십이. 칠을 넣으면 십사가 돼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여섯 개가 가능하고 여섯 개. 두 번째는 y가 일부터 오까지가 가능합니다. 그러면 다섯 개가 여기서 가능하고, 세 번째 x가 y가 일에서부터 삼까지가 가능합니다. 사면 팔이 돼버리기 때문에 z, x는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세 가지. 여기서는 일, 이만 존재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, 이 네 개를 다 더한 값 십일 더하기 오, 십육, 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대단원 마무리는 여기서 한번 끊고 두 번째 영상에서 나머지 열네 문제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